빈칸에 들어갈 가사를 맞춰주세요. 자, 일단은 좀 문제가 쉬워서.
태풍. 나사.
단풍.
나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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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사.
나사.
맞긴 해요.
정, 정영수? 신현수?
예, 단풍.
장. 아, 좀 정확하게 길게.
아, 잠깐만요.
아, 좀 좀 클리어하게 얘기해야 돼.
혼자 해야죠. 아, 혼자, 혼자,
클리어하게 얘기해.
Zero, zero.
혼자.
아,
Zero, zero, zero,
아, 나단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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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Zero. 필요 없어요? 오케이, 정답 얘기해 주세요.
단풍.
예.
에디슨 하려 그러죠. 에디슨.
장영.
아, 뭐야? 아, 뭐야?
강냉이 빠졌어. 강냉이.
이가 빠졌어.
아니야.
이가 빠졌어.
아니야.
아니야.
아, 뭘 먹고?
아니야.
아, 민트, 민트. 아, 이발 아니야. 민트, 민트.
이가 빠졌어요, 갑자기.
장영실.
정답입니다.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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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Yes, yes.
이빨과 맞바꾼 장영실. 와.
아, 그래서 발음이 잘 나온 거야.
와.
인정, 인정.
와. 장영실은요, 세종대 과학자이자 조선의 발명왕. 자, 그런데 이 장영실이 아무리 재능이 넘친다고 해도 이게 문제가 있었어요. 여기서 잠깐!
오케이.
어.
장영실의 발목을 붙잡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무엇이었을까요?
아! 장, 장모.
아니, 우리는.
자, 제일 먼저. 장...
아니, 먼저 힌트 드릴게요. 아니, 정답. 기회 드릴게요.
장모.
임신.
임신?
단풍! 단풍!
단풍!
아니, 이건 아니야.
단풍!
단풍.
자,
단풍.
오케이.
단풍. 네, 기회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제 한국 단어 잘 몰랐는데요. Slave.
와.
Slave.
Slave. 어떻게 하셨어요?
제 어, 한국 국적 바꿨을 때 이거 좀 배웠어요.
오.
이거 좀 배웠어요. 이거 좀 배웠어요.
예.
노비.
네, 신분의 문제가 있었다는 거죠.
노비.
신분의 발목 잡은 게.
정답!
Yes! Yes!
띵띵띵띵.
어디 노비놈이 이 안에 발을 들여!
그 장영실 어머니의 신분 때문이었어요. 장영실의 어머니는 관가에 속한 기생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장영실의 신분 역시 노비였다는 거죠.
아.
그런데
이보 먹어라.
예?
여봐라, 저 이표 먹어라.
서운관 국노 장영실을 오늘부로 면천하며 정오품 행사직을 하사하노라.
노비 신분의 장영실이 조정에서 일할 수 있었던 건 조선의 제사 대 왕 세종의 배려 덕분이었습니다. 자, 장영실은 그래서 끊임없는 연구를 거듭해서 놀라운 발명품들을 이렇게 만들어냅니다.
와. 해시계.
천체를 관측하는 혼천의, 그리고 해시계, 이걸 앙부일구라고 합니다. 또 비를 관측하는 측우기.
잠깐만, 그 사람 이거 다 만드는 거야? 음. 지- 진짜로?
합니다. 그 외에도 수력을, 수력에 의해 자동으로 작동되는 물시계,
노비였으니까 왕이 오케이 너 왕 그러니까
어.
또 비를 관측하는 측우기.
고마우니까 최선을 다했어.
자, 이런 것들을 지금 제작을 했습니다.
와.
이런 재능 덕분에 장영실은요, 노비 출신이라는 한계를 극복하고 정말 승승장구합니다. 그런데 천사백사십이 년이었죠. 장영실은 자신이 제작한 물건 때문에 아예 궁에서 쫓겨나요. 임금이 타고 다니는 아녀, 그러니까 그 가마가 세종이 타기도 전에 부서져 버린 거예요.
큰일 날 뻔했죠. 왕이 다치는 거니까.
그럼요, 그럼요. 의금부에서는 가마를 만든 장영실을 곧장 잡아들여 국문을 합니다. 장영실은 곤장을 무려 팔십 대.
에? 어? 거의 죽는데 그러면?
근데 그 세종이랑 이런, 이런 것도 다 만들어냈고 세종이랑 되게 각별했는데 어떻게 그거 하나로 궁에까지 쫓아 이렇게 쫓겨나요? 세종은 뭐 안 말렸나요?
근데 죽을 뻔했으니까.
그렇죠. 일단 책임을 져야죠. 왕에게 이렇게 했으니까 책임을 져야 되고, 장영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딘가에 숨겨놓은 건 아니겠느냐, 뭐 이런 이야기도 했었습니다.
아, 맞아. 아. 그쵸, 그쵸, 그쵸. 질투 많았으니까. 어.
자, 일일 조교요, 김동현 씨.
예?
조선의 천재 과학자 장영실, 그 뒤에 누가 나옵니까?
살고자 하면 필히 죽을 것이고 또한 죽고자 하면 살 것이니.
자, 빈칸에 들어갈 가사는 무엇일까요?
아. 백이장국! 백이장국! 나 먼저 얘기했어.
백이종, 백이종군.
아니 장군이라고 했잖아요.
백이장군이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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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군.
백이종군.
백이종군.
거북선.
거북선 이순신. 다들 너무 어렵게 생각하신 것 같아요. 아? 이 노래를 많이 들어보시면 되게 쉬운 건데, 잘 싸운다 곽재우 조원 김시민 나라 구한 이순신.
와. 야, 이거 진짜 생각지도 못했다.
너무
나라 구하셨지, 맞지?
나라 구하셨지.
네.
가사 그대로 나라를 구한 영웅이잖아요. 리더십 있는 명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순신은 임진왜란 중에도요, 훈련을 게을리하지 않은 것으로 아주 유명하신 분이죠. 그런데 이순신 장군도 이거 비가 와서 이런 날은 훈련을 할 수 없잖아요. 훈련할 수 없는 날이면 부하들을 이게 모아놓고요, 은밀한 취미 생활을 즐겼습니다.
오.
음. 어?
이순신이 부하들과 즐겨하던 취미 생활은 무엇일까요?
근데 실내에서 하는 겁니까? 비가 왔을 때 해서 실내에서 하는 겁니까?
그렇죠.
은밀한 거에 주목하세요.
형, 네?
화투. 화투.
화투.
네.
접근 좋아요.
어?
예, 하지만 오답입니다.
바둑.
바둑 아닙니다. 오답입니다. 네.
투전?
오답.
아, 아, 장모! 이게 배웠던 기억이 나는데 이렇게 우리가 요즘 아는 게임 땡땡 마블처럼 판을 두고서 막 이렇게 옮겨 다니는 거.
보드게임?
정답!
진짜?
와!
진짜? 보드게임이 있었어?
보드게임?
그 시절에?
이건 당시 조선의 양반 자제들이 하던 민속놀이인데요. 승경도 각각의 칸에는요, 관직의 이름이 있었습니다. 주사위를 이렇게 굴린 다음에 눈금에 따라서 점점 더 높은 관직으로 향하는 놀이였죠. 이 놀이를 통해서 조선시대의 그 수많은 관직을 자연스럽게 외울 수가 있었던 겁니다.
아, 이순신 장군은요, 조선판 인생게임 승경도 놀이를 부하들과 즐겨했다고 합니다. 영웅 이순신의 인간적인 면모 이런 것도 보실 수 있겠죠?
네.
네.
오, 신기하다.
자, 이순신의 뒤를 이어서는 어떤 인물이 나올까? 자, 태정태세 문단세. 자, 이거는 이제 태조, 정종, 태종, 세종, 문종, 단종, 세조를 뜻하죠. 그 중에서도 두 차례 왕자의 난으로 형제를 죽이고 왕위에 앉은 왕이 있습니다. 바로 조선제 삼 대 왕 태종 이방원이죠. 자, 그런데 두려울 것 하나 없을 것 같은 이미지의 조선의 제삼 대 왕 태종이 유독 무서워한 게 있었어요. 자, 예로부터 조상들은요, 이 동물의 울음소리를 흉조라 여겼습니다. 그 중에서도 태종은 유독 이 동물의 울음소리를 으, 듣기 싫었다고 하죠. 여기서 잠깐.
어?
자, 문제 보시죠. 태종이 싫어했던 동물은 무엇일까요?
조동. 먼저 먼저.
까마귀.
까마귀, 오답.
단풍. 올빼미?
올빼미,
뭐죠?
오답.
장모!
어, 장모.
장모,
부엉이.
정답!
와. 아니, 올빼미랑 비슷하니까.
와!
늦은 밤 가만히 부엉이 울음소리를 듣고 있으면 좀 음산하고 무섭게 느껴지기도 하거든요. 태종제위 육 년째가 되던 천사백육 년 팔월, 부엉이 울음소리가 경복궁과 창덕궁 등 곳곳에서 들려옵니다. 심지어는 그 소리가 왕의 침전까지 뚫고 들어왔다 그래요. 형제들을 밀어내고 왕좌에 앉았다는 그런 죄책감 때문이었을까요? 태종은 부엉이가 죽은 자의 망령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태종은 다른 궁으로 이사 가기도 하고요. 부엉이를 쫓는 제사를 지내기도 했습니다.
와.
야, 근데 태종도 그렇게 킬방언이고, 야, 살벌한데 그 밤에 부엉이 소리가 무서워가지고, 야, 의외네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걸리는 거지 계속.
의외예요.
음,
마음에 걸려서.
어, 마음에.
죄책감이 있는 거지, 죄책감이.
겁이 많구나.
자, 그리고 우리 역사에서 대왕으로 손꼽히는 인물 세종대왕에 대한 아주 흥미로운 일화도 있습니다. 때는 세종제위 십육 년째가 되던 천사백삼십사 년 전국에 전염병이 들끓었습니다. 바로 이때 세종은요, 처방문을 일일이 써서 전국에 배부하죠. 발효시킨 콩 두시, 복용간이라는 약재, 그리고 어린아이의 소변을 섞어 마시면 전염병 예방에 효과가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또 세종이 직접 쓴 처방문에는요, 전염병을 피하기 위해 코 안에 이것을 바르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여기서 다시 문제 보시죠. 자, 세종이 전염병을 막기 위해 코 안에 바르라고 한 이것은 무엇인가요?
조동!
조동, 조동,
조동! 자, 그 당시 이제 미신인데 어, 균이 들어오다가 걸리라고 참기름을 발랐습니다.
어?
제가 들은 것 같아요. 아니에요? 들기름?
단풍, 단풍. 단풍, 단풍. 단풍, 단풍.
단풍.
오케이. 아니, 아니, 아니. 또 휴지 넣었어요, 휴지.
그때 휴지가 어디 있어요, 형?
그때 휴지 없었어?
없었죠. 저거, 저거, 저거죠, 저거.
그럼 어떻게 닦았어?
저는 그 기억이 나요. 백 퍼센트 참기름.
정답!
와! 한 번씩 해주지 내가.
와, 동현이 형 역시 강해요.
역시.
맞습니다. 바로 참기름을 바르라고 한 건데, 매일 이른 아침에 세수하고 참기름을 코 안에 바르고 누울 때도 바른다.
와. 와.
아마도 이 세종 나름의 경험에서 나온 처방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나름 계속 뭔가 고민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어떻게 하면 좀 그 백성들이 나아질 수 있을까 이거를.
그러니까.
맞습니다.
대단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 세종대왕의 백성 사랑은요, 사실 훈민정음 창제뿐 아니고요, 세종이 펼쳤던 복지 정책에서도 확연히 드러납니다. 자, 세종은 여자 노비와 그 남편에게도 출산휴가를 보내줬죠. 또 셋 이상의 다둥이를 낳으면요, 아들, 딸 구분 없이 세종이 직접 쌀이나 콩을 하사하기도 했습니다.
어, 진짜요?
어.
네,
야, 제가 조선시대였으면 저도 받았네요.
어,
맞습니다.
예, 세 명이니까 많이 받았겠네요.
많이 받았겠네요.
맞습니다.
예.
아, 요즘도 아이를 출산할 때요, 국가에서 필요한 물품 지원해 주고 있거든요.
맞아요.
네, 네, 네.
어떻게 동현 씨도 좀 받으셨나요?
예, 아니 그게 사실 그전에는 그런 게 없었는데 이제 둘째 나고 셋째 낳으면서 지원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예, 그래도 조금 더 예전보다는 좀 상황이 좋아진 것 같아요.
네. 아, 좋습니다.
예.
아.
근데 아이를 낳으면 쓸 수 있는 생활 물품을 주는 것 외에도요, 지금은 국가에서 더욱 다양한 정책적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신생아 특례 대출 소득 기준을요, 한시적으로 폐지했어요. 그리고 이 출산 가구를 대상으로 기존보다 더 높은 추가 우대 금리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 대박.
또 있습니다.
오,
분양주택 청약 요건도요, 굉장히 완화해줬습니다. 신혼부부 특공의 경우에는요, 결혼 전 청약 당첨 이력을 배제해줍니다. 그리고요, 신규 출산 가구는요, 청약 때 이 특공이 한 번 더 추가가 됩니다. 그러니까 아이를 키울 안락한 집을 마련하는데 이런 정책은 정말 필요하잖아요. 그죠?
너무 좋죠. 너무 좋죠.